네, 안녕하세요. 리마크 영어 국어학원입니다. 저는 국어원장 이동길이고요.
저는 영어원장 권보경입니다. 돌아오는 11월 17일, 18일 토요일 양일에 걸쳐서 예비고일 설명회를 진행합니다.
11월 17일 오후 2시와 오후 7시에는 이곳 리마크 영어 국어학원에서 오프라인 설명회를 진행하고요. 11월 18일 오전 11시에는 집에서 편하게 보시라고 온라인 설명회를 준비했습니다.
고교 선택에 대해서 마지막까지 고민 많으시죠? 각 학교에서 또 어떤 자세로 임해야 성공적인 대학 입시가 가능할지에 대해서도 제안을 드릴 거고요. 저희가 가르치는 영어와 국어, 당연히 학습 마스터 플랜까지 전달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3개월의 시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손에 잡히지 않는 공부 때문에 고민이라면 더욱더 좋습니다. 한번 같이 해봤으면 좋겠어요. 진정한 학습의 즐거움, 기쁨을 여러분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잊지 마세요. 금요일 2시, 7시 리마크 영어 국어학원.
토요일 11시 온라인 미팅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